매일 말씀 묵상일기 골로새서 1장 13절에서 14절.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었는가? 바로 흑암의 권세, 죄의 근원, 죄의 시작, 죄로 만연한, 죄로부터 떠날 수 없었던, 생각하는 모든 것이, 행하는 모든 것이 죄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나라에서, 그런 환경에서 내가 태어났고 내가 살아가고 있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과 원수된 자로서 하나님의 의, 그 깨끗한 것과 상관없이 더러운 가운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하나님께 저주를, 하나님께 정죄를 당하여 멸망, 지옥, 형벌, 처벌, 죽음, 사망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의 인생이었다. 인생 그 자체가, 사람이 살아가는 인생 그 자체가 이 흑암의 권세에 빠져서, 흑암의 권세에 눌려서, 흑암의 권세의 지배를 받아 살아가는 것이기에 그 인생 자체가 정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온갖 슬픔, 온갖 질병, 온갖 고통, 헛됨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심판이라는 것을 통하여 멸망당하는 게 인생이었다. 그런 인생이었는데 정말 기가 막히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들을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 그의 아들의 나라로, 그의 의로 그 의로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있는, 그러니까 내가 특별한 능력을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다는 것은 이젠 주인이 바뀌었다. 그전에는 사탄이라는 죄의 세력이 나를 지배하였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 나의 생명이 되어지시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로 생명을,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의를 공급받아 그로 더불어 먹고 마시며 생명을 유지하며 거룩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졌다. 누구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속량, 과거의 모든 죄들을 용서함 받고 또한 지금도 또 앞으로도 죄사함을 얻어 살아가게 되어졌다는 것. 그전에는 죄로 충만한 삶이었지만 그 죄의 세력 때문에 지금은 의의 주권자, 의의 공급원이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이제 자유함을 얻고 의로 충만한 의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게 되어졌다라는 것. 완전히 완전히 뒤바뀐 구원, 완전히 뒤바뀐 내 삶의 모습, 분명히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이것을 내 삶에서 경험하는 것이 구원 얻은 증거이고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이 구원 얻어 살아가는 인생이다. 주님, 참으로 나의 삶을 완전히 바꿔주신 것, 나의 환경을 그전에는 죄로 가득 찬, 죄에 눌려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세상에서 이제는 의로 즐거워하며 의로 더불어 먹고 마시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어 살아가게 해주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내 입술에 감사가 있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소망을 가지며 죄와 더불어, 아니 죄를 싸워나가는, 죄를 극복해 나가는, 죄를 버리고 의를 선택할 수 있는 그 능력을 공급받아 오늘도 살아갑니다. 주님, 주의 의로 충만한, 또 주의 의로 변화되어지는 축복된 인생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